실제로 바나나 속껍질에는 조금 있다고 해요. 네, 저는 수원 치과다운 교정치과 대표원장 교정과 전문의 최인선입니다. 치과에서 진행하는 전문가 미백 치료는 과산화수소라는 성분이 포함된 재료를 치아에 도포하게 됩니다. 과산화수소는 치아 표면에서 활성산소를 발생을 시킴으로써 표면을 미백시켜주는 역할을 하는 재료인데요. 그 고농도의 과산화수소를 적용을 하여서, 즉 고농도의 미백제를 적용하여서 빠른 시간에 미백의 효과를 볼 수 있도록 하는 게 치과에서 진행하는 전문가 미백입니다. 시중에 나와 있는 이제 미백 성분이 들어있는 치약 같은 경우는 보통 과산화수소의 농도가 3% 미만으로 규정이 되어 있는데요. 그렇게 저농도인 경우에는 사실 치아 표면에 오랜 시간 접촉을 하고 있어야 미백 효과를 볼 수가 있어요. 근데 치약을 사용하는 경우는 보통 양치질을 하는 3분 정도이기 때문에 긴 시간 동안에 접촉할 수가 없고, 따라서 미백 효과는 크지 않겠다고 생각이 듭니다. 변색되는 이유는 병적인 것일 수도 있고 아니면 표면의 착색이나 치석 침착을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실제로 치아가 변색이 되는 이유는 노화에 의해서 조금 더 치아가 노래진다든지 아니면 충격이나 충치에 의해서 내부 신경이 손상되면 또 치아색이 변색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런 경우가 아니라 착색의 경우에는 실제로 치아 표면이 음식이나 환경에 의해서 조금씩 착색이 될 수도 있고, 그것보다 이제 많은 경우에 착색이라고 하는 경우는 치아 표면에 치석이 쌓이고 치석 주변이 착색이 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실제로 치과에서 스케일링을 받고 난 이후에 치아가 깨끗해지고 밝아졌다고 느끼는 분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첫 번째는 치석 주변이 착색이 되는 경우가 가장 흔하고요. 그리고 실제로 치아 표면도 장기간 여러 번 노출이 되다 보면 조금씩 착색이 될 수도 있어요. 그리고 미백 치료를 받은 직후에 특히 착색 물질을 섭취를 하면 조금 더 착색이 좀 빨라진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부작용은 큰 부작용은 없는데 미백 치료 직후에는 조금 시린 증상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미백제가 치아 표면에 침투하면서 미백이라는 효과를 내는 것이기 때문에 그 과정에서 치아 내부에 있는 신경이 좀 자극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것 때문에 일시적으로 시린 증상이 일어날 수 있는데 그 증상은 보통 2, 3일 정도면 소실이 됩니다. 그리고 치과에서 사용하는 미백 재료는 굉장히 고농도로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잇몸이나 연조직, 입 안에 조직에 닿으면 불편감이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치과에서는 안전하게 재료를 도포하기 위해서 잇몸 보호제 등을 쓰고 있습니다. 교정치료 중에 미백치료가 불가능하진 않지만 교정치료는 보통 브라켓이라고 하는 치아 표면에 이제 교정 재료가 덮여 있기 때문에 그 주변 치아들만 미백이 되는 효과가 있고, 나중에 브라켓을 제거하고 나면 그쪽만 미백이 안 돼 있을 가능성이 있어요. 그래서 치아 교정 중엔 되도록 미백을 권해드리지는 않고 교정치료가 모두 완료된 이후에 미백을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보통 미백을 하면 치아가 한 톤 정도 밝아진다고 얘기를 하는데요. 충치 치료를 하는 경우에는 기존의 본인의 치아 색깔에 맞게 되도록 근접한 컬러를 선택해서 때우는 치료를 해주기 때문에 미백을 하는 경우에는 색이 조금 차이나 보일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미백의 효과가 영구적인 것은 아니기 때문에 미백을 이제 받는 주기라든지 본인이 이제 선호하는 타입에 따라서 충치 치료도 결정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일단 구강 환경을 청결히 하셔서 치석 침착이 없도록 하는 게 가장 쉬운 방법일 것 같고, 착색을 조금이라도 일으키는 물질을 줄이면 음식들을 줄이면 좋겠지만 사실 저희가 음식을 안 먹을 수는 없기 때문에 그 방법은 쉽지는 않을 것 같고요. 밝은 치아 컬러를 유지하고 싶으시면 치과에서 정기적으로 미백을 받는 게 도움이 될 수 있겠습니다. 실제로 바나나 속껍질에는 산성 성분이 조금 있다고 해요. 근데 산성 성분이 치아 표면에 닿는 경우에는 치아 표면을 미세하게 마모를 시킵니다. 부식을 시킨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그 일시적으로 부식된 것 때문에 빛의 반사에 의해서 일시적인 하얀 느낌을 받으실 수 있는데, 그런 일시적인 증상은 침이 닿거나 아니면 생활하는 과정에서 길면 하루 정도면 다시 원상복귀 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치과에서 받는 전문가 미백의 경우에는 6개월에서 1년 주기를 권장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전문가 미백을 받으시는 경우에 치과에서 제공하는 추가 자가 미백 재료를 받으셔서 그 자가 미백 재료도 집에서 조금 더 사용을 하신다면 6개월에서 1년보다 조금 더 긴 주기로 미백을 받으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시중에 파는 자가미백 키트는 치약과 마찬가지로 미백 성분인 과산화수소가 3% 미만으로 규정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낮은 농도의 미백제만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장기간 노출이 되어야 되고요. 치아에 장기간 적용을 하고 또 날마다 적용을 하고 최소 2, 3주 이상 정도는 꾸준히 적용을 해 주셔야 조금은 효과를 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